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이번 화는 좀 특별한 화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화에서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에서 어, 추가된 디-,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제가 메가스톤 얻는 법을 다 알려드렸는데요. 메가스톤 공략할 겸 이제 디안시도 메가스톤이 있어서 어, 메가스, 디안시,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리려고 이번 공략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컴퓨터 안에 디안시가 있어요. 이 디안시는 제가 포켓몬스터 X 북미 버전에서 데려왔고요. 포켓뱅크를 써서, 그 다음에 어, 디안시는 참고로 포켓뱅크나 아니면 그 뭐지? 피에스에스를 사용해서 교환해, 투, 닌텐도가 두 개라면 어, 피에스에스를 써서 교환해가지고 디안시를 데려오실 수 있어요. 이건 제가 북미판 포켓몬스터 X에서 어, 데려왔고요. 제가 일단 포켓몬을 어, 일 등에다 놓을 건데, 이게 왜냐면 디안시 나이트를 얻으려면 이게 메가 디안시가 필요한, 어, 메가스톤이죠. 어, 포켓몬 센터 아무 데서나 이제, 어, 디안시를 빼온 다음에 아무 포켓몬 센터에서 다시 들어가면 디안시 이벤트가 발동이 됩니다. 지금 스크린이 잠시 검정색으로 변한 게 보이셨죠? 이게 디안시가 파티에 있으면, 어, 발동된 이벤트인데요. 잠시만요. 거기 이유 라고 하는, 합니다. 갑자기 불러세요. 죄송합니다. 당신 환상의 포켓몬 디안시를 가지고 있군요. 디안시, 포켓몬 멜리시의 돌연변이, 탄생할 확률도 그 메커니즘도 아직 모든 거리 미스테리에 쌓인 미스테리한 존재이죠. 디안시는 아름다움의 대명사이기도 하-, 한 포켓몬. 그 아름다운 몸은 궁극의 조화를 이루고 있고 빛을 흡수하여 이 세상의 기적이라고 불릴 정도의 빛을 발한다고 전해지죠. 그리고 디안시는 메가진화로 인해 궁극의, 궁극의 그리고 정, 정점의 아름다움을 그 몸에 걸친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 아름다움은 로열 핑크 프린세스라고 불릴 만큼 굉장하다고 합니다. 우리 도련님은 그 아름다움이 궁금하여 잠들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우리는 최근 디안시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생 끝에 디안시의 메가진화를 위한 키, 디안시 나이트를 손에 얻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우리로서는 어떻게든 도련님 곁으로 디안시를 데려가서 그 ultimate한 아름다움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중요한 디안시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립죠. 당신의 디안시를 양보해주지 않겠습니까? 안 된다고 할게요. 제가 얼마 이벤트 배포로 얻은 포켓몬이에요. 참고로 아 그걸 말씀 못 드렸네요. 어, 저번 시월에 북미에서 이제 디안시 배포를 했는데요. 그때 코드를 받아가지고 제가, 어, 개인적으로 얻은 배포 디안시입니다. 어떻게 안 되죠? 아, 도련님이 나온가 보네요. 닌자 옷을 입었네요. 폐를 끼쳐서 미안해. 있지 너희들 말이야. 나를 찾으, 나를 위해 디안시를 찾아주는 것은 정말 기쁘게 생각해. 하지만 착각하고 있어. 나 말이야 이미 디안시에게 그다지 흥미가 없어졌다고. 그것보다 더 거칠고 강해 보이며 악당 같아 보이는 포켓몬이 갖고 싶은데. 너 디안시 데리고 있는 거지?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디안시 나이트는 너에게 줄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디안시 나이트를 도련님에게서 받았네요.
여기 포켓몬은 팍팍 메가진화에서 충분히 배틀해야 제맛이지. 로열 핑크 어쩌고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메가진화한 디안시라면 굉장히 강할지도 몰라. 내가 더더욱 포켓몬 승부를 해서 계속해서 다 이겨나가는 걸 나 기대하고 있어. 라고 하는데 <coughs> 잠시만요. 목에 뭐가 걸렸어요. 크윽 하면서 돌아가네요. 왠지 어 조금 슬퍼 <laughs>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국에 도련님이 어, 디안시가 필요 없다고 하니까 하여튼간에 이렇게 디안시나이트를 얻었고요. 이제 그 이벤트 발동하는 걸 보니까 포켓몬스터 X, 포켓몬스터 Y랑 어, 에피소드가 똑같네요. 거기서도 어떤 갑부인 캐릭터가 이렇게 디안시를 찾고 있었다고 하는데 어, 이제 그 하인, 하인과 하녀가 와가지고 디안시를 갖고 어, 주인공이 디안시를 줄 수 있는지 여쭤봐요. 그래서 아니요 혹은 예라고 하, 어떻게든 하든 어, 도, 이제 그 갑부 엔피씨가, 갑부 캐릭터가 오는데요. 이제, 어, 남에게서 디안시 빼앗는 건 올바르지 않다고 나 혼자, 어, 찾겠다고 하면서 디안시를, 어, 주인공에게 냅두, 냅두게 돼요. 그래서 <laughs> 여기선 도련님이 와가지고 디안시가 필요 없다고 하네요. 똑같이. 하여튼간에 디안시 나이트를 얻었으니까 디안시에게 어디냐? 디안시 나이트? 아, 제가, 어, 중요한 아이템 가버렸네. 디안시 나이트를 디안시에게 지, 지녀볼게요. 제가 북미에서 디안시를 얻어가지고 어, 디안시 이름이 영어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디안시를 얻었는데, 어, 근처에 야생 풀숲에 가서 제가 한번, 아, 스프레이. 안돼! 스프레이 켜놨어! 아, 이거 스프레이 키면 몬스터가 안 나온대. 어, 어떡해요. 그렇다면, 어, 제가 안타깝게 스프레이가 끝날 점에 스프레이를 켜놨네요. 아니야, 낚시하면 스프레이를 켜도 몬스터가 나오니까 낚시해볼게요. 어, 제가 도구 됐다. 잠시만요. 이게 포켓몬이 올라올 건데. 됐다! 잡혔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디엔씨, 디안시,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릴게요. 잉어킹이 <laughs> 나와버렸네요. 디안시한테서. 자, 이게 전투에서 나온 디안시고요. 디안시 싸운다 해가지고 디안시의 고유 기술인 다이아스톰을 쓰고요. 어, 효과가 없다 하네? 어, 아무래도 잉어킹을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area를 이동해야겠네. 어, 잠시만요. 효, 어, 레벨 조금. 그렇다면 제가, 아, 또 공중날개 하는 파피코리를 박스에 넣었, 박스에 넣었어요. 파피코리 가지고 그렇다면 어디로 갈까? 포켓몬 리그 챔피언 로드에 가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포켓몬도 레벨이 맞는 것 같으니까. 그다음에 박스를 정리한다 해가지고 파피코리를 데려오겠습니다. 다이오가랑 잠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갈게요. 그 다음에 포켓몬에다가 파피코리 공중날기를 써서 어디냐? 포켓몬 리그 여기 있다. 그래서 포켓몬 리그 앞쪽까지 왔고요. 이제 자전거 타고 챔피언 로드 안으로 들어가야겠네요. 아, 그나저나 아, 실버, 실버, 실버 스프레이가 <laughs> 아직도 켜져 있는데, 어, 이 실버 스프레이를 어떻게 없애야겠네요. 잠시만요. 됐다, 없어졌다. 이제 실버, 이제 실버 스프레이 더 이상 안 키고요. 리그에 들어가서, 아, 여기 풀숲 있었지. 참, 여기 있었던 거 까먹었네요. 예, 그, 이제 이 민진이와 예전에 싸웠던 꽃밭을 지나서, 아, 포켓몬 챔피언 로드 <laughs> 다시 돌아가는 것도 먼 길이네요. 됐다. 사다리 여기 이게, 자, 여기서 돌아다니면 포켓몬이 나오겠죠? 왜 안 나오냐? 아, 쟤 말고. 아, 나왔다. 제가 야생 포켓몬 레벨이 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디안시가 레벨 오십이거든요. 골벳이 나왔네요. 다음에 삼십구니까 제가 메가진화하고 다이아스톰을 쓰겠습니다. 여러분, 메가 디안시로 변신하고 있어요. 디안시가 메가뱅글에 반응하고요. 디안시가 메가 디안시로 진화를 했습니다. 저도 게임 속에서 메가 디안시는 처음 보네요. 그 다음에 이어서 메가 디안시의 다이아스톰 고유 기술이죠. 가지고 바위 타입 기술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어, 골벳이 비행 타입이라서 데미지를 많이 받은 것 같네요. 하여튼간에, 어, 메가 디안시 이렇게 보시, 보셨고요. 아, 잠시만, 여기 밖으로 나가, 나가자. 그 다음에, 어, 제가 도감에 이제 디안시가 기록되어 있겠죠. 육 세대 도감은 제일 밑에 있으니까 <laughs> 아, 디안시 맨 마지막 포켓몬이네요. 그 다음에 자세히 누른 다음에 모습 한 다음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게, 이게 보통 디안시고요. 이제 한번 돌아보고, 이게 미-, 돌연변이 포켓몬이죠. 보석 포켓몬이라고 나오네요. 잠시만요. 이게 울음소리고요. 이게 애니메이션이네요. 디안시의 공격하는 모습이고요. 한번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공격하는 모습이 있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릴게요. 메가 디안시는, 어, 밑에 보석, 큰 보석이 있네요. 핑크색. 게다가 웨딩드레스 같은 옷차림을 하고 있고요. 뒤에, 어, 빨간색, 빨, 빨간색이 아니라 핑크색 크리스탈이, 어, 치마 주위를 이렇게 장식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디안시의 울음소리가, 울음, 아니야. 이거 애니메이션인데 엉, 조금 엉뚱해하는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디안시가 앞으로 공격하는 모습이고요. 아, 위에, 머리에 있는 보석도 사용하네요. 공격할 때. 그 다음에, 아, 밑에가, 비-, 밑에가 빛나는 애니메이션이고요. 이거는 무슨 빔 같은 거를 특수 공격을 발사하는 애니메이션 같네요. 그 다음에, 아, 애니메이션 하나하나씩 이렇게 넘어가네요. 무작위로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메가 디안시를 보여드렸고요. 도감으로 인해서 메가 디안시, <clears throat> 어, 디안시는 제가 이거 비디오 녹화로 디안시를 제가 예전에 포켓몬스터 X하고 Y에서 디안시를 몇 마리 드렸었는데 제가 그거를 또 해볼라 해요. 아, 여기서 쓸 수 없다네, 공중날개를. 그래서, 어, 어떻게 할진 모르겠지만, 네, 선착순은 아니고 이게 제가 또 시간을 맞춰야 되거든요. 한국 시간이랑 제가 캐나다 시간이라서. 그래서 지금 제가 대한, 디안시 열 마리를 선착순, 선착순 아니야, 선착순 말, 아니, 선착순으로 드려. 그래요. 선착순으로 드릴게요. 열 마리 정도를. 왜냐하면 저도 막 백 마리 정도는 할 수 없거든요. 일단, 어, 바꾸자. 가지고 매, 여러분이 메가 디안시를 가질 수 있도록 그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버전에, 어, 메-, 디안시를 드리겠습니다. 북미 버전으로. 이건 뭐 교환하실 때 저 나무 포켓몬이나 주셔도 되고요. 친구 코드는 제가 비디오 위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춘-, 그 댓글 다는 선착순 열 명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메가디안시, 어, 메가디안시 비디오 보, 보시, <laughs> 말이 꼬이네요. 어, 비디, 메가디안시 공략 아니면 소개 비디오 봐주신 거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어떤 비디오 공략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을 다음 회에, 어, 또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